노트북급 성능에 역대급 대박 할인까지 하고 있는 레노버 리전고 S 게임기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무려 20만원이나 할인하는 역대급 기회 놓치지 마세요. 레노버 게임기가 할인 얼마나 하겠어? 하고 넘기신다면 무려 22% 할인 기회 놓치실 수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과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혹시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통해 재고 확인해보시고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기존 정가는 89만 9천원인데 지금 타임 한정 세일 10만원, 쿠폰 할인 10만원까지 더해서 89만원짜리 레노버 리전고 S를 69만원에 살 수 있다니 무려 22% 미친 할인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제 말이 의심되신다고요? 이런 할인 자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지금 사는 게 이득입니다. 살까 말까 망설이시고 계시면 이번 기회 놓치고 한참 기다리지 마시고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아래 댓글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할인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레노버 리전고 S 게임기 어떤 제품인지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이거 써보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휴대용인데 성능이 노트북급이에요. AMD 라이젠 Z2 프로세서에 라데온 680M 그래픽이라 웬만한 콘솔 게임도 버벅임 없이 돌아갑니다. 레지던트 이블4 리메이크도 70프레임 근처로 쾌적하게 플레이됐고 그래픽 품질도 훌륭했어요. 화면 색감까지 미쳤는데 8인치 FHD 플러스 디스플레이에 주사율 120Hz, 밝기 500니트라 색감이 진짜 또렷합니다. 야외에서도 잘 보여서 카페나 이동 중에도 문제없어요. 조작감 진짜 궁금하시죠? 트리거 감도랑 스틱 반응을 내 스타일대로 바꿀 수 있어서 FPS는 빠르게 레이싱은 섬세하게 조작됩니다. USB 포트가 두 개라 모니터나 외장 GPU 연결하면 태블릿 PC처럼 쓸 수 있어서 출장 갈 때 노트북 대신 들고 가봤는데 문서 작업도 충분히 됩니다. 또 스팀 OS도 공식 지원해서 윈도우와 게임 전용 모드 둘 다 쓸 수 있는 게 진짜 편했어요. 마지막으로 65W 충전 어댑터와 배터리 최적화 리전 스페이스 단축키를 누르면 끊김없이 플레이할 수 있어 너무 좋습니다. 대작 게임은 1시간 반, 인디게임은 2시간 반 정도 가능하고 클라우드로 돌리면 4시간 이상 갑니다. 이상으로 레노버 리전고 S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게임기를 22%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이니 놓치지 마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 받기 위해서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